부일외고 18번 풀어봅니다. 자, fx의 극값을 구하고 그래프의 그 개형을 그리시오. 이렇게 돼 있네. 교점을 표시하시오. <clears throat> 1번 f'x를 구해야 되겠다, 그지? F'x를 구합니다. 그럼 마이너스 12x 세제곱에다가 플러스 12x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x 에다가 플러스 2 이렇게 될 것이고, 얼마 넣으면 되냐? 알파가 1이다, 그지? 그럼 이거 가지고 조립제법 시행해주면 되겠지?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2 플러스 12 마이너스 2 2 내려오고 1 내려오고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12 0 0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0 <clears throat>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러고 나면은 f'x가 다시 어떻게 된다? x 마이너스 1에다가 마이너스 12 x 제곱에다가 여기 이거 해주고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지. 된 거죠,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이거 자체의 저거를 알아야 되잖아? 이름 뭐야? 그 근이 어떻게 되는지를 알아야 되잖아. 맞지? 그럼 이게 는 0인 걸 찾아야 되는 거잖아. 는 0. 그러면은 이거 넘어가면은 12x 제곱이 마이너스 2. 맞아? 보는 순간 얘 뭐야? 허근이죠, 허근 이거. 12x 제곱이 마이너스 2인 게 어디 있어, 맞지? 허근이 되는 거거든? 된 거지, 여기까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의 그 f'x의 그래프의 개형을 찾아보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가 이게 12분의 2가 올라가서 이렇게 될 거잖아. 그래서 이렇게 될 거라고. 보자. 둘 중에 하나죠, 보니까. 어떻게 되는데, 이게? 3차 함수잖아? 3차 함수잖아? 그러면은 요렇게 됐다가 요렇게 되든지. 맞지? 또는 어떻게 되는데? 이거밖에 없나? 아니죠, 아니죠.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맞아? 이해되나?
되겠지. 꺾였다가 올라왔다. 근데 이거를 밝히려면은 뭐까지 해야 돼? 이거 자체에 또 도함수를 또 구해야 되거든? 맞지? 그래서 이거 필요 없어. 그냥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여기가 이제 1 이렇게 하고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만 해주면 되는 거지. 되겠지? 자, 2번으로 갑니다. 2번으로 가서 이거에 뭘 구해놔야 돼? x는 1일 때 얘가 뭐가 된다? 극소가 되겠죠? 극소 얼마? f의 1 이렇게 될 거야. 극소 f1을 구하는데 여기는 좀 비워놓자. 좀 이따 그래프 그려야 되거든. 그래서 이건 내비두고 여기 이제 숫자를 넣어서 구해주면은 마이너스 3에다가 플러스 4에다가 마이너스 1에다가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게 되죠. 이거 없어지니까 2죠, 2. <clears throat> 이렇게 내려서 구해주면 되는 거죠. 얘가 지금 얼만데? 1일 때 2잖아, 2. 그럼 여기가 x축으로 치면은 1, 2 여기쯤에 1일 때 이렇게 되는 거죠. 되겠지? 그러면은 감소하다가 감소하다가 얘를 만나서 증가하면 되는 거거든. 감소하다가 얘를 만나서 증가하면 되는데, 어? 내가 그림을 좀 잘못 그렸나? <clears throat> 감소하다가 2를 만나서
마이너스 그래프 아니에요?
어?
그 마이너스 그래프 아니에요? 그 감소의.
아, 맞네. 아, 미안 미안. 잘못 그렸네. 여기를 잘못 그렸다, 그지? 쏘리 쏘리. 자, 1 이렇게 해서 얘가 어떻게 돼야 돼? 감소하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생겨야지. 이렇게 생겨야지, 이렇게. 맞지? 이렇게 생겨야 되죠. 그러면은 얘가 어떻게 되면 되냐? 요렇게 되면 되겠네. 요렇게. 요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되면 되겠네. 이런 식으로. 되겠지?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그지? 이거 잘못 구했네? 극소가 아니라 극대다, 그지? 극대. 이렇게 되는 거지. 다시 그럼 요렇게 내려서 여기가 얼마? 2인 거는 그대로죠. 1일 때 2죠, 2. 여기가 2야. 1,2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증가하다가 여기에서 감소해주면 되는 거거든. 맞지? 그래서 증가를 하다가 여기서 감소, 여기부터는 감소. 그럼 여기선 증가. 증가니까 이렇게 그리면 되거든, 원래는. 그지? 근데 여기에서 한번 꺾여야 돼, 이렇게. 이렇게.
되겠지. 이걸 이제 나중에 이제 미적분 가면은 배우는데 이게 변곡점이라는 거거든. 그래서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이렇게 되는데 그냥 한번 꺾어주면 돼. 이렇게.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생기는 그래프랑 약간 다르다. 요것만 인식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저 그래프 개형을 그리세요 이렇게 하잖아. 그럼 뭐도 구해줘야 되냐면 x 절편이나 y 절편을 추가해주면 좋아. 이걸 다른 말로 축과의 교점이라고 하거든. 그래프를 좀 자세히 그려주세요 라고 하면은 축과의 교점을 그려주면 돼. 그렇지? 근데 제가 x가 있잖아. 그러니까 0이 0을 지난다고, 0,0을 지난다고. 그럼 여기가 1이라고 치고, 맞지? 그 다음에 0,0을 지나게끔 해주면 돼. 이런 식으로. 어딘지 모르니까, 어디서 꺾인지 몰라 우리. 그래서 x축하고 여기 0,0 이렇게 y축을 그려주면은 그래프가 완성되게 됩니다. 된 거죠?